같은데. 덕관쌤 20일 남았는데 평균이 75, 8점대예요. 점수가 너무 애매한데 그래도 최선을 다하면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을까요? 아, 이 질문은 의미가 없죠? 최선을 다하지 않을 거예요? 최선을 다하지 않을 거냐고요? 아, 최선을 다하지 않을 거면 지금 떨어진 거예요. 지금 떨어진 거예요. 그냥 놓으세요. 시험장 안 가도 돼요? 최선 다할 거죠? 이런 질문은 의미가 없죠. 제가 될 거예요. 객관적으로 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해주면 막 힘나서 하고, 아, 안 돼요. 그 정도는 안 돼요. 그러면은, 아, 안 해야 되겠다. 이럴 거예요? 이럴 거냐고요? 되든 안 되든 최선을 다해야죠. 왜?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지금 떨어진 거야, 지금. 최선을 다해도 떨어질 수 있어요. 자, 제가, 네, 객관적으로 가능한 점수대예요. 20일이면 뒤집을 수 있는 점수대예요. 이렇게 말해줘야만 최선을 다하냐고요. 정신 차리세요. 누가 그렇게 안 말해줘도 당연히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야. 당연히 너무나 당연한 거야, 이거는. 됐고요. 자, 갱이님뿐만 아니라, 제 갱이님, 어떤 마음인지 제가 왜 모르겠습니까? 어떤 마음인지. 응? 저도 뭐 행정고시 첫 해는 아예 1차가 떨어졌었고, 두 번째는 2년 반을 공부하고 1차 붙고, 2년 반을 공부하고 2차 시험장 갔는데, 내가 알아. 아, 택도 없이 부족하다는 거 알아. 그래서 그냥 아, 시험 얼마 안 남았는데 택도 없이 부족하니까 대충 해야 되겠다. 이랬으면 제가 끝까지 못 붙었죠. 끝까지. 근데 어떻게든 아뚱보다 택도 없이 부족한 걸 알아도, 아, 이 시험 내가 이렇게 2년 반을 공부했고 한 달 남았는데 뭐 이렇게 모르는 게 많아. 미치겠네. 모르는 게 많으니까 더 열심히 해야지. 그러니까 그 2차 시험에서 총점 450점 만점에 2.23점 차이로 떨어졌어요. 2.23인가 2.33인가. 자, 아까 그 행정고시 어떻게 김덕관 선생님 어떻게 행정고시 합격했나 그 풀스토리에 다 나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 보시고. 어쨌든 2.33점 차이로 떨어졌어요. 근데 만약에 제가 아, 이거 택도 없이 부족한데 그냥 대충 공부하자 이랬으면 그 한 달을 날리고 그 시험에서도 점수 차이가 훨씬 크게 났겠죠? 훨씬 크게 나니까 또 할 맛이 안 나. 2년 반이나 했는데. 근데 2.33 조금 차이 나니까 할 맛이 나는 거지. 아, 나 진짜 엄청나게 부족한 줄 알았는데 마지막까지 쥐어짜르니까 정말 아깝게 떨어졌네. 할 수 있겠네. 내년엔 나 합격이네. 자, 보세요. 이번 지방직 9급에서 본인이 생각해도 많이 부족한 분들 잘 들으세요. 많이 부족한 분들.
많이 부족해서 이 남은 얼마 안 되는 시간을 날렸어. 그만큼 지망직 9급 점수 덜 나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시험 도전할 맛이 안 나요. 근데 내가 많이 부족한 거 알아. 떨어질 수 있다는 거 알아. 근데 최선을 다해서 어떻게든 아둥바둥해서 저처럼 아주 간당간당히 떨어졌어. 내년에 나는 되겠네. 할 맛이 나죠. 할 맛이 나죠. 아니 뭐 한두 문제 차이로 떨어져가지고 그것 때문에 멘탈 나가가지고 어떻게 한 문제 차이로 떨어질 수도 있지, 멘탈 나가가지고 공부 못해서 아예 그만두는 분들은 애초부터 안 될 멘탈이고, 근데 그 정도로 약한 멘탈이 아니라면 가능성을 봤는데. 자, 그래서 어떤 마음인지 제가, 아니 갱이님 저한테 사과할 필요는 없어요. 저한테 죄송하다 할 필요는 전혀 없고 어떤 마음인지 제가 알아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뭐 갱이님을 혼내는 입장이 아니잖아요. 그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뭔가 근본적인 부분이 바뀌어야 된다. 그것만 바뀌면은 갱이님 이번 시험에서도 내가 진짜 아예라 모르겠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해야지 라고 해서 붙을 수도 있는 것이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내년에 또 붙을 수도 있는 것이고. 됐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여러분들이 평소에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자, 시험 앞둔 분들, 여러분들은 평소에 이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근데 수험생만 되면 이렇게 작아지는 거야. 수험생만 되면은. 본인도 답을 알면서 아, 어떡하지? 뭔가 이제 누가 좀 이렇게 격려해줬으면 좋겠다. 누가 된다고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의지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은 평소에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훨씬, 훨씬 더 큰 사람들이에요. 자, 하하님, 맞아요. 누가 봐도 안 될 점수에서 마지막까지 포기 안 하니까 피랍까지 갔잖아요. 이게, 자, 보세요. 누가 봐도 안 될 점수에서 마지막에 포기했으면은 실제로도 누가 봐도 안 될 점수가 나와요. 그러면 시험을 그만두게 됩니다. <laughs> 그만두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할 맛도 안 나. 계속 하더라도 뭔가 이제 그 동기부여가 안 돼. 근데 피랍까지 갔다 오니까 너무나 아쉽긴 하지만 나는 그래도 다른 수험생하고 클래스가 일단 다른 거죠. 일단 그 자신감이 붙는 거죠. 자신감이 붙으면 뭐든 이제 자신감이 붙으면 또 열심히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자신감이라는 게 억지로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이것도 필요하지만 근거가 있으면 더 생기잖아요. 자, 여러분들 수험생은 근거 없는 자신감도 필요해요. 무조건 된다는 생각으로 해야 돼요. 근데 그러다 보니 근거가 생겼어. 피랍. 근거가 생겼어. 이러면 그 다음부터는 뭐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죠.
좋습니다. 서로서로 이렇게 하하님 뭐 등등 서로서로 이렇게 자기 이야기 해주면서 도움되는 조언 너무너무 좋습니다. 수업 막판에는 진짜 감정 없는 사람처럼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맞죠? 이놈의 감정이 우리의 공부 시간을 갉아먹습니다. 물론 인간이니까 완전히 감정 없는 로봇이 될 수는 없어요. 없는데 그래도 최대한 기계에 가깝게 하려고 해야 돼요. 근데 그걸 위해 제가 이렇게 멘탈 관리를 키는 거죠. 여러분들이 기계는 멘탈이 없잖아요. <laughs> 그런 걸 좀 제가 만들어 드리고 싶어. 왜? 이유는 단 하나. 합격을 위해. 이유는 단 하나. 합격을 위해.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인생의 한 경험으로서 공무원 시험에 도전하고 있어. 요런 자세야. 나 이걸 통해서 뭔가 깨달음을 얻고 싶어. 이런 이제 도전하는 자세야. 그러면 여러 가지 감정적인 차원도 심리적인 문제도 겪어보고 하면서 내가 이런 사람이구나. 자기 자신을 알아가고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여행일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거의 대부분은 명확한 목표잖아요. 나는 공무원 될 거야. 명확한 목표잖아요. 그러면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목표 달성을 위한 것을 해야죠. 멘탈 관리도 마찬가지예요. 자, 수험생 멘탈이 흔들리는 이유는 뭐다? 본질적인 이유는 하나예요. 떨어질까봐. 그러면 떨어지지 않기 위한 행동을 하면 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멘탈이 흔들리면은 자, 떨어질까봐 멘탈이 흔들려서 더 떨어지는 행동하게 되죠. 근데 논리를 바꾸면 됩니다. 떨어질까봐 멘탈이 흔들려. 그러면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렇게 논리를 바꾸셔야 돼요. 이걸 이제 본인에게 각인을 시켜놔야 더 공부에 집중하고, 이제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감정적인 부분보다 좀 기계적인, 내가 합격을 위한 공부만 하게 되는, 그렇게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합격하는 거죠. 자, 감정은 <laughs> 합격한 이후에, 감정은 합격한 이후에. 자, 하하님, 아이고, 공부 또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험은 이제 필합뿐만 아니라 최종 합격 파이팅입니다.